안녕하세요. 우동 먹으러 왔다가 우연히 근처 아파트를 구경하게 된 뇌 우동사리만 가득 차 있는 무지성 부린이 유튜버 김알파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2호선, 7호선 더블 역세권. 하지만 가격대는 7억 원대의 서울 아파트인데요. 하지만 88년도에 지어진 쌍팔년도 35년차 묵을 대로 묵은, 그리고 또 대림역 인근에 있는 신구로 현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혹시 제가 대림역이라고 하니까 짜게 식으신다고요? 식으셨다면 뒤로 돌아서 저의 다른 영상을 정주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냥 부동산에 관심이 많은 일반인이고요. 공인중개사가 아닙니다. 매물 추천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이 동네 아파트 소유자도 아니고요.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지나가던 사람입니다. 그저 부린이의 순수한 시각에서 이빨을 터는 거니까 재미로 보셨으면 좋겠고요. 투자 목적이 아니더라도 이 동네 주변 전월세를 구하실 때 혹시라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살짝 예상을 해봅니다. 아까 제가 대림역 인근이라고 해서 짜게 식으셨던 분들, 사실 이 아파트는 행정구역상 대림동이 아니에요. 구로동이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영화에서 봤던 중국어 간판이 즐비한 대림 중앙시장 그쪽은 철길 건너편에 있습니다. 아주 가깝긴 하지만 서로 다른 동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이 아파트에 대한 기본 사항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88년도에 지어진 아파트라 그런지 외관부터 연식이 드러나는데요. 397세대 3개 동, 모든 평수가 다 복도식 아파트입니다. 저는 이렇게 된 아파트는 처음 봤거든요. 작은 평수는 복도식이고 조금 큰 평수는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데 큰 평수든 작은 평수든 골고루 복도식인 거는 처음 봤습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지었나 봐요. 여기가 KB 시세로는 전용 84 7억 4천만 원 정도 나오는데요. 아파트가 오래돼서 혹시나 재건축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하실 텐데 이 아파트 용적률이 278%라고 나와 있거든요. 또 용적률이 200% 넘는다니까 짜게 식으셨죠? 부린이들은 아파트가 많이 썩으면 당연히 언젠가는 재건축이 되겠거니 생각을 하는데 몇 가지 조건을 갖춰야 되거든요. 저도 여기에는 공부가 필요한 사항이라서 제가 자세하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그런 영상들은 또 다른 유튜브 채널에 많으니까요. 그거 참고하시고, 재건축 얘기가 나왔으니까 제가 아는 만큼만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이 썩다리 아파트를 뽀개서 그 땅에다가 세대수를 최대한 많이 뽑을 수 있어야 그걸 사업성이 좋다고 얘기하거든요. 조합원들 줄 거 다 빼고 세대수가 많이 나와야 한다는 얘기인데, 그렇다면 땅은 한정적이고 세대수를 많이 뽑으려면은 건물을 높게 높게 지어야 되잖아요.
근데 내 맘대로 건물을 높게 높게 지을 수가 없어요. 나라에서 토지의 용도를 따로 정해놨는데요. 어떤 땅은 법적으로 건물을 높게 지을 수가 없어요. 이걸 또 자세히 파고들면 복잡하니까 대충 일반 주거지역 1종, 2종, 3종이 있다고 했을 때 3종으로 갈수록 높게 지을 수 있다는 것이고, 또 주거지역이 아닌 상업지역은 훨씬 더 높게 지을 수가 있어요. 최근에 어디 강남의 아이파크 아파트가 그 앞에 건물이 높게 지어져가지고 조망권이 <laughs> 침해됐다 이렇게 뉴스가 나왔죠? 그쪽이 상업지역이라서 그런 겁니다. 근데 이 신구로 현대 아파트의 특이점은 단지 일부는 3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또 일부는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어요. 어쩐지 큰 평수랑 작은 평수랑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되게 이상하다 싶었거든요. 아니면 내가 뭘 잘못 봤나? 근데 작은 평수 쪽이 상업지역에 속해 있어서 그래서 그것이 가격에 반영되지 않았나 싶고요. 그리고 여기가 재건축이 진행이 될지 안 될지는 저는 모릅니다. 저는 비전문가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근데 만약에 재건축을 노리고 들어간다, 몸테크를 한다고 했을 때는 저보다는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된다. 좀 더 알아보시고요. 제가 잘 알지도 못하는 재건축 얘기를 꺼낸 이유가 어디 아파트가 재건축 한다더라 이런 소문만 믿고 잔금을 치르지 말고 사업성이 있는지 없는지는 스스로 공부를 해가지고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잘못 선택하면 희망고문으로 10년, 20년 강제 존버를 해야 할 수도 있으니까요. 오래된 집들은 문제가 세를 놓으려고 해도 올수리를 해야 되고 자꾸 세입자한테 전화가 와요. 어디가 망가졌다. 어디가 어떻게 됐다. 그런 전화 받을 때마다 뒷골이 땡기고 스트레스가 받고 세입자한테 받는 월세보다 집 수리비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제가 오래된 집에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경험에 의거해서 하는 말입니다. 일단은 이 아파트를 제가 직접 보니까 연식이 오래되긴 됐는데 관리가 뭔가 되는 느낌이거든요. 이 외관만 봤을 때는 한 91년도쯤 지어지지 않았을까 했는데 88년생이라니까 나름 동안이네요. 제가 우동 먹으러 왔다가 아파트 단지를 한번 둘러봤는데 공동현관 아시죠? 비번 누르고 들어가는데 거기도 만들어 놨더라고요. 옛날 아파트는 그런 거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새로 시설을 만들었다. 그리고 차를 갖고 계신 분들이 주의할 점, 여기가 옛날 아파트라서 지하 주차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노상에 주차를 하는데 이때가 주말이었거든요. 주말 아침에 가니까 완전 차로 빽빽하더라고요. 호갱노노에서도 보니까 여기가 주차난이 굉장히 심각하다고 주차 헬이다 이렇게 아우성이더라고요. 저는 뭐 차가 없으니까 그렇게 와닿진 않는데 아무튼 뭐니 뭐니 해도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초초초초 역세권이라는 거. 거기에다 아파트 주민만 다닐 수 있는 지름길이 따로 있거든요. 정문으로 가면 삥 돌아와야 되는데 그 뒤쪽으로 쪽문이 있어요. 거기 카드 대고 출입을 합니다. 외부인은 왔다 갔다 할 수 없고요. 거기로 가면은 대림역으로 진짜 빨리 갈 수 있어요.
만약에 차가 없이 대중교통만 이용하는 사람이다. 그럼 여기는 교통 환경 진짜 좋다. 굉장히 편하다. 자, 우리가 집을 보러 갈 때 중요 요소 대중교통 상황 봤죠? 2호선, 7호선 더블 역세권인데 굳이 말할 필요가 없고, 여기는 또 운동 삼아서 걸어가면은 신도림역도 갈 수가 있어요. 신도림역에 뭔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디큐브인가? 아무튼 그런 상업시설도 이용하기가 편하고, 또 학교는 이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동구로 초등학교가 있어요. 초품아란 얘기고요. 길 건너서는 중고등학교가 있는데 전부 다 도보로 통학하기 괜찮습니다. 대형마트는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코앞에 있는 건 아니지만 어차피 뭐 차를 끌고 가든가 그러니까 별 문제가 없고요. 어디는 그냥 걸어가도 괜찮겠다 싶습니다. 그리고 백화점은 신도림에 현대백화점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별로 멀지 않다. 또 종합병원은 고대구로병원이 있고 인근에 공원도 있다고 들었어요. 지도에서 보니까 거리공원이라고 길쭉하게 공원이 있고 또 그 개천이 있거든요. 거기 산책로를 이용해도 괜찮겠다. 또 구로 근린공원이라고 보이네요, 지도가. 근데 제가 시간상 바빠서 직접 가보지는 못했습니다. 이 동네는 또 직주 근접이 가능해요. 구로 디지털 단지가 한정거장인가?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수요가 계속 있을 것 같다. 근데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서울에서 입지가 굉장히 좋은 편인데 왜 여기는 7억 원대일까를 생각해 봐야 되죠. 그것은 아무래도 대림역 근처이기 때문 아닐까. 어떤 선입견이나 차별적인 시선은 아니고 통계적으로 자녀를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는 이렇게 외국인이 많은 동네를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여기가 좀 한국인지 중국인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중국어 간판이 있고 동네 양꼬치집, 마라샹궈집이 좀 많고 그래요. 이런 강렬한 이미지들이 시세에 반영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아파트 주민이라면 조금 억울할 게 대림역 근처라고 하니까 여기도 대림중앙시장 같은 그런 분위기겠지 했는데 직접 와보시면은 거기랑은 좀 분위기가 다르더라고요. 이쪽 동네는 구로구청 근처라 가지고 오피스텔도 많고요. 새로 상가도 생기고 해가지고 동네가 깔끔합니다. 대림중앙시장은 다른 쪽이에요. 철길 넘어서 한 12번 출구인가 그쪽에 있는데 아무튼 저의 총평은 교통, 인프라, 일자리 다 괜찮다. 하지만 일단은 88년도에 지어진 집이니까 컨디션을 감안해야죠. 들어오면은 신축 가서 살아야 되고, 그리고 또 돈 많이 벌어야 되고, 88년도인 거를 아무튼 인지하고 그렇게 편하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은 그 주변에 약간 뭐 빌라라든지 다세대 주택에 비해서는 그래도 관리를 하니까 나름 나쁘지만은 않지 않나. 그리고 또 여기가 동네가 다르긴 하지만 대림동 차이나타운이 지척에 있다는 것도 감안을 하셔야 돼요. 투자 목적으로 접근했을 때 이런 요소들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아무튼 감안을 해야 된다. 만약에 여기 사는 사람이라면 직장만 가까우면 된다 하는 직주 근접 타령하는 미혼이나 딩크인 사람들, 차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면은 여기 고쳐가지고 살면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근데 여기가 초초초 초역세권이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역세권이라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좋아하면 안 되는 게, 너무 초역세권은 전철 소음이 어느 정도인지를 따져봐야 돼요. 솔직히 말해서 여기는 전철 소음이 좀 심한 편이더라고요. 요즘에 샤시가 잘 나오니까 창문을 닫으면은 괜찮겠지만 맨날 닫고 살 수는 없는 노릇이고, 소음에 예민한 사람이라면은 좀 거주가 힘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사람이 원래 적응의 동물 아니겠어요? 그래서 익숙해질 수도 있겠다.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어야 되는 것이죠. 모두 가질 수는 없죠. 모두 가지려면은 한 30억짜리 가서 살아야 되죠. 저도 앞으로 이사를 간다면 전철역하고 너무 가까운 데는 좀 피하든가 한번 동네를 가보고 소음을 좀 들어봐야겠다 이 생각을 했고요. 한 도보 10분 정도면은 전철 소음이 그렇게 들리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또 앞에 뭔가가 있다 그러면은 그렇게 거슬리지 않고, 아무튼 초초초역세권 찾다가 환청 오늘 소개해드린 단지를 사라는 얘기 아니고요. 그냥 구경 한번 해봤고, 이 단지를 욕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괜히 여기 사시는 분들이 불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더 싼 집에 살거든요. 안심하시고 디스하는 거 아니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쌍팔년도 아파트보다 약간은 젊은 아파트 구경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